안녕하세요. 토토연구소 연구소장 데이터 읽어주는 남자 살아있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 구십삼 회차 방송 하겠습니다. 어, 어제 저희 가족방에 문학동 마롱님이라고 어, 제 방송 자주 보시고 하는 분이 계신데 어제 경기 어, 적중하셨죠? 구십칠 점 육십 배 세금 없이 무배당 어, 구십칠만 육천 원 똑같은 걸로 다섯 장 한 오백만 원 정도 드셨네요. 문학동 마롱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하기 전에 어제 경기 있었던 거 복귀 한번 하고 방송할게요. 어, 오늘 몇 경기 없으니까. 어, 수원에프씨와 전북현대 삼 대 이로 수원에프씨 이겼고요. 어, 프로그램대로 어, 잘 들어왔습니다. 어, 프로그램 좋죠? 역배 어, 뉴캐슬 재즈와 센트럴 코스트 일 대 이 센트럴 코스트 승리하였고요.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네요. 메가스 에프씨와 웰링턴 피닉스 일 대 일 무승부 나왔고요. 역시 프로그램대로 들어왔습니다. 울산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 삼 대 일 역시 울산현대 어, 프로그램 들어왔고, 대구에프씨와 수원삼성 이 대 일 역시 프로그램대로 들어왔네요. 고헤드이글스와 흐로닝 영 대 일 흐로닝 역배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고, 사수올로와 칼리아리 이 대 이 무승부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죠. 브레스트 랑스 브레스트 사 대 영 이거는 프로그램 틀렸습니다. 헤타페와 카디스 사 대 영 헤타페 승리 이것도 프로그램 예측 못했고요. 음. 페노르트와 즈볼레 사 대 영 역시 프로그램대로 들어왔고, 헤렌베와 빌럼토 이 대 일 이것도 프로그램대로 들어왔죠. 맨체, 맨체스터 시티와 에버턴 삼 대 영 역시 프로그램대로. 볼로냐와 베네치아 예상 밖으로 프로그램 틀렸습니다. 살레르니타나와 삼프도리아 영 대 이 역시 이것도 조금 힘들었죠. 앙제와 로리앙 일 대 영 프로그램대로 들어왔고요. 메스와 보르도 삼 대 삼 무승부 역시 프로그램대로 들어왔습니다. 어, 스타, 스트라스부르와 랭스 일 대 일 무승부 역시 프로그램대로 들어왔고요. 트루아와 생테티엔 영 대 일 생테티엔 승리 이것도 프로그램대로 들어왔습니다.
프라이부르크와 프랑크푸르트 영 대 프랑크푸르트 승리 역시 들어왔고요. 그라나다와 레알 마드리드 일 대 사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습니다. 발베이크와 약스 영 대 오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고요. 클레르몽과 니스 이 경기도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죠. 토트넘과 리즈 유나이티드 이 대 일 토트넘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것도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네요. 마인츠와 켈른 일 대 일 무승부 이것도 프로그램대로 들어왔고요. 인터밀란과 나폴리 삼 대 이 일 점차 승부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습니다. 엘체와 베티스 영 대 삼 요거는 프로그램대로 실패했고요. 음, 캄비르와 위, 위트레트 이 대 일 캄비르 승리 프로그램대로 들어왔네요. 제노와 에이스로마 영 대 이 어, 이거는 조금 힘들었고요. 리옹과 마르세유 영 대 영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습니다. 뉴욕시티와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이 대 영 어, 이것도 좀 틀렸고요. 소시에다드와 발렌시아 영 대 영 무승부 나왔고요. 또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네요. 포틀랜드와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삼 대 일 포틀랜드가 이겼는데 프로그램 틀렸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경기 볼까요? <clears throat> 신한은행과 삼성생명. 신한은행과 삼성생명 수비 리바운드 면에서는 삼성생명 수비 리바운드는 좀 좋죠. 어, 공격 리바운드는 비슷하고요. 턴오버 신한은행이 많습니다. 어시스트, 어시스트도 비슷하게 나타나고 이 점 성공률, 필드골은 신한은행이 좋고요. 삼 점 성공률은 비슷하고 자유투도 신한은행이 좋습니다. 아, 의외로 지금 삼성생명 계속 고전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데이터 한번 볼까요? 음, 오늘은 경기 몇 경기 없으니까 데이터도 좀 살펴보면서 넘어갈게요. 음. 자, 신한은행 책, 음, 어, 상대 전적 말고 일단 신한은행 최근 경기부터 한번 볼게요. 신한은행 최근 다섯 경기. 예. 최근 다섯 경기 봤을 적에 어시, 어시, 그, 자, 평균 어시스트 열네 개, 열여덟 개, 열네 개, 열여섯 개, 열일곱 개. 평균, 평균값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턴오버가 아홉 개, 네 개, 일곱 개, 아홉 개, 아홉 개. 턴오버가 좀 많은 편이고요. 어, 공격 리바운드 열 개, 일곱 개, 열 개, 열다섯 개, 열두 개 해보면서 평균 이상 해주고요. 수비 리바운드가 좋네요. 수비 리바운드가 좋고, 어, 최근 다섯 경기 봤을 적에 음, 자유투 성공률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필드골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사십팔 점 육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이 점 육 퍼센트. 필드골 조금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요. 삼 점 슛 비율도, 어, 편차가 조금 심한 것 같습니다. 아. 신한은행 같은 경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고요. 어, 삼성생명도 볼까요? 삼성생명 최근 다섯 경기 삼, 이 승 삼 패 이 연승 중입니다. 어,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최근, 음, 자유투 성공률 괜찮고요. 어, 필드골도 좀 살아나는 것 같지만 다시 직전 경기에서는 떨어졌습니다. 삼 점 슛도 살아나는 것 같지만 또 떨어진 모습 보이고요. 음, 어시스트 평균 열네 개, 열, 열한 개, 열네 개, 스무 개, 열여덟 개, 열여덟 개 평균 정도는 보여주고 있고요. 음, 턴오버가 일곱 개, 열 개, 열두 개, 열한 개, 열두 개. 최근 다섯, 세 경기 턴오버 좀 많네요. 턴오버 많고, 공격 리바운드는 다시 직전 비엔케스마저 공격 리바운드 살아나면서 괜찮은 모습 보이고요. 음, 수비 리바운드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양팀 맞대결 볼게요. 어, 신한은행과 삼성생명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신한은행이 앞서고 있습니다. 음, 신한은행이 앞서고 있고, 언오버 기준점, 오늘 언오버가 몇 점이죠? 어, 잠시만요. 확인해 볼게요. 언오버 백사십 점 주고 있네요. 백사십 점 오 점 주고 있습니다. 어, 백사십, 백사십 점 오 점 기준점, 아, 이 정도 되겠네요. 어, 전체적으로 오버보다는 언더가, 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자, 양팀 점수는 칠십 점 삼 대 육십칠 점 구, 언오버 삼십팔 점 이 점 정도 나오고요. 신한은행 승량률 오십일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켈리값 구십일 점 이 퍼센트 신한은행 좋고요. 핸디까지도 구십 점 이 퍼센트로 괜찮게 나타나고 있고, 언오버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은 배당 메리트는 언더 그래도 일 점 칠일로 굉장히 좋네요. 언더 추천드릴게요. 음, 자, 아침 새벽에 있을 축구 볼까요? 구십삼 회차 어, 축구 구십삼 회차 축구. 음, 몇 경기 없습니다. 오늘은.
헬라스 베로나와 엠폴리, 어, 헬라스 베로나, 어, 시즌 십이에 있고요. 사 승 사 무 사 패, 승점 십육 점. 홈에서는 사 승 이 패, 어, 승점 십이 점 따내고 있고, 엠폴리 오 승 일 무 육 패, 승점 십육 점으로 십일 위. 원정에서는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홈 원정 승률은 비슷하네요. 사 승 사 승 가지고 있고요. 음, 양팀 최근 맞대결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일에 있었는데 엠폴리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 어, 십오 시즌 엠폴리가 지금 현재 삼 승 일 무로 굉장히 앞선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강한 모습 엠폴리가 보여주고 있고요. 헬라스 베로나 최근, 어, 수비력은 괜찮아졌습니다. 득점력은 계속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평균 이 점 이상 보여, 보여주고 있고, 홈에서는, 홈에서도 수비력은 괜찮은 모습, 홈에서 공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엠폴리 최근 수비력 많이 무너진 모습 보이고 있고, 공격력은 일 점 칠 골 정도. 그리고, 음, 원, 원정에서 공격력 괜찮고요. 어, 시즌 전체적으로 원정이나, 어, 시즌이나 공격력 괜찮고 수비력은 원정에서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현재 양팀 점수가 일 점 팔 대 일 점 육, 언오버 삼 점 사 점 정도 나오고 헬라스 베로나의 오십사 퍼센트 승리 확률 보이고 있습니다. 결장자 정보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헬라스 베로나, 엠폴리. 헬라스 베로나는 잔루카 브라포타, 이반 일리, 다코 라조비치 선수 부상자 명단에 있고, 니콜라 칼리니치, 다니엘 베사, 어, 징계 결장으로 오늘 못 나옵니다. 후사크 예상 스코어 이 대 이 보고 있네요. 데이터 한번 볼까요? 세리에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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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라스 베로나, 헬라스 베로나. 음, 최근 다섯 경기만 살펴볼게요. 자, 데이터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날짜 이렇게 굵고, 굵게 나온 날짜가 최근 경기력이거든요. 자, 체크하시고 둘, 셋, 넷, 다섯 개. 최근 다섯 경기, 아, 이 승 이 무 일 패, 최근 네 경기 패전 기록 없습니다. 헬라스베로나 괜찮네요. 어, 안토니 바락, 어, 다섯 경기에서 지금 이 득점 올리고 있고, 지오바니 시오몬의 어, 연속 경기 지금 득점 올리고 있습니다. 안토니 바락, 어, 지오바니 시오, 시메온의 괜찮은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어, 퇴장자 명단은 없고, 직전 다니엘 베사, 니콜라스 칼리니치 역시 경고 두 장씩 받으면서 퇴장당하면서 나폴리와 일 대일로 비겼네요. 어, 그래서 오늘 결장입니다. 엠폴리 볼게요. 음, 엠폴리. 엠폴리도 최근 다섯 경기만 볼게요. 음, 자, 최근 다섯 경기. 엠폴리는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어, 최근 두 경기 패배 경기가 없습니다. 어, 주력 선수는 안드레이 피나몬티가 지금 다섯 경기 중에 지금 이 득점 올리고 있습니다. 괜찮은 흐름 보이고요. 어, 퇴장자는 사물리치 선수가 인터밀란 할 때 지금 퇴장해갖고 오늘 뭐 나온데 지장 없습니다. 음, 아무 이상 없고요. 어, 시몬 주르코프스키가 지금 눈에 확 들어오네요. 어, 두 경기 연속 골 넣고 있고 어시스트도 기록하고 있고, 어, 좋네요. 음, 자, 상대 전적 헬라스 베로나와 엠폴리 상대 전적 볼게요. 음, 엠폴리와 헬라스 베로나. 헬라스 베로나와 엠폴리 상대 전적이 없나 봅시다. 아, 상대 전적이 없습니다. 헬라스 베로나하고 엠폴리는. 음. 자, 음, 현재 배팅값 일반 무또는 패, 핸디 무또는 패, 언오바는, 어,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자, 예상 켈리 값으로는 핸디에서 엠폴리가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무승부나 패에서 선택해야 되는데, 어, 패배 무승부보다 구십칠 점 일 퍼센트 중간값 보이고 있거든요. 어, 이 경기 무승부 제일 유리한 것 같습니다. 음, 오버보다는 언더로 추천드릴게요. 일 대일 무승부 한번 볼게요.
다음 토리노와 우디네세. 어, 토리노 우디네세. 토리노 어, 사 승 이 무 육 패, 승점 십사 점으로 십사 위. 우디네세 삼 승 오 무 사 패, 승점 십사 점으로 십오 위에 있습니다. 어, 홈 원정 따져보면은 홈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 승점 십 점 기록하고 있고요. 우디네세는 일 승 이 무 이 패, 어, 승점 삼 점밖에, 오 점밖에 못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맞대결, 우디네세가 홈에서 토리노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어, 역배당 나왔습니다. 이날은 어, 홈에서 토리노가 이 대 삼 역시 패배하면서 이날은 정배 이 점 이구 막상막하의 그런 전력이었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 토리노 홈에서 일 대 영 승리하면서 이 점 이육 배당받았네요. 어, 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 우디네세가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이 점 육오 배당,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토리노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일 점 칠육 배당받았습니다. 어, 토리노 최근 공격력은 계속 유지 중이고요. 음, 수비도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 공, 수비력 굉장히 좋고요. 음, 공격력도 좋은 모습, 홈에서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우디네세, 음, 시즌 전체적으로 공격력 한 골대 좀 유지 중이고요. 수비도 뭐 나름대로 한 골차 정도 유지 중입니다. 원정에서 수비력, 어, 나빠졌다가 괜찮은 모습 보이고, 공격력, 어, 시즌 전체적인 공격보다는 원정에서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원정에서 성적 별로 안 좋죠. 우디네세. 양팀 점수대 일 점 사 득 대 일 점 영 득, 언오버 이 점 사 점 정도 나오고 토리노의 승량률 오십칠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어, 또 데이터 볼게요. 어. <clears throat> 토리노, 토리노 봅시다. 토리노 최근 다섯 경기, 최근 다섯 경기 토리노 어, 이 승 삼 패 중이고요. 어, 징검다리로 지금 승리했으면 오늘 또 승리할 차례입니다. 홈에서만 승리하고 원정에서 지금 세 경기 다 패했습니다. 어, 홈에서 안드레 벨로티, 윌프레드 싱크, 데니스 프라이 선수 득점 올렸고, 어, 요시 브레카레, 토마스 보베카, 아르날도 시나브리아 역시 득점 올렸네요. 홈에서는 그래도 꾸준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우디네세 볼게요.
우디네세, 어, 최근 다섯 경기, 어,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삼 무 일 패 기록 중이고요. 원정에서 일 무 이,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노르베르토 고메스, 헤라드 데, 데올로페우, 음, 직전 경기 득점 올렸습니다. 양팀 맞대결도 볼까요? 토리노와 우디네세. 토리노와 우디네세. 아까 다 봤는데 맞죠? 다섯 경기. 최근 다섯 경기 이, 삼 승 이 패. 어, 삼 승 이 패. 음, 뭐, 맞죠? 삼 승 이 패. 어, 토리노 삼 승 이 패로 좀 앞서고요. 결정자 정보 볼게요. 자, 토리노, 어, 크리스탄 안살디, 데니스 프레이트, 시모네 베르디, 롤란도 만드리고, 만드라고라, 리카르도 로드리게스 결정자 명단에 있고요. 우디네세는 장비터 마켄고, 어, 결정자 명단에 있습니다. 후사크 예상 스코어 일 대 이 나오고 있고요. 음. 자, 현재 <clears throat> 토리노가 켈리값, 일반에서는 켈리값 괜찮습니다. 또 핸디에서 보니까 우디네세의 켈리값 괜찮고요. 이런 경우는 무승부 가장 이렇게 보입니다. 언어바는 언더 좋고, 이 경기 일 대 일 볼게요. 일 대 일 무승부 한번 볼게요. 어, 핸디에서 켈리값 위주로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역으로 일반값을 보시면은 가장 프로그램에서, 어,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 라요 바이카노와 마요르카, 어, 정보 하나도 제가 입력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어, 좀 바, 바, 좀 바빴나 봅니다. 어. 라리가, 어, 볼게요. 음, 라리가 라요 바예카노. 음, 자, 최근 다섯 경기. <clears throat> 라요 바예카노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 두 경기 승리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팔카오, 라다멜 팔카오, 라다멜 팔카오 최근 세 경기 이 득점 올렸고요. 어, 알바로 가르시아 직전 경기 도움 올렸네요. 어, 음, 그리고 마요르카 볼까요? 마요르카 최근 다섯 경기 어, 사 무 일 패로 최근 사 무승부 중입니다. 어, 파블로 베셀라, 살바 세비야, 이드리스 바바, 안토니오 산체스, 앙헬 디아즈 선수 어, 득점 올리고 있고요. 이강인 선수는 어, 경고 한 장 보이네요. 카디스전에. 이것도 결장자 정보를 볼까요? 라리가 어, 라이오 바예카노, 라다멜 팔카오, 마르틴 메리, 메르겔란스 음, 부상자 명단에 있고요. 마요르카는 구보 타케후사, 안토니오 라일로, 메쇼페 선수 부상자 명단에 있습니다. 후사카에서는 이 대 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켈리값 음, 라이오가 괜찮고요. 핸디에서는 역시 라이오가 괜찮습니다. 언오바는 언더 좋고요. 어, 라이오가 마요르카한테 이 대 영 승리 정도 지금 현재 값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대 영. 이 대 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아, 이거는 아니네. 오늘 있을 경기가 다 살펴봤네요. 어. 음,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관련 문의 주실 분들은, 음, 어, 잠시만요. 자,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은, 어, 프로그램, 현재 일반 방에서도 프로그램은 방송에서 나오는 일 프로그램 말고 한 장으로 된 프로그램 다 배포하고 있으니까 어, 문의 주십시오. 음, 어, 지금 카카오톡에서는 일반방과 가족방 운영 중이고요. 어, 아무래도 가족방이라면은 조금 더 좋겠죠. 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좋은 초이스로 많은 적중 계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살아있네였습니다.